지난 십이일 헌법재판소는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심판 변론을 세 시간 만에 마무리하고 변론 절차를 모두 종결하였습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감사원장 탄핵은 결국 단 한 번의 세 시간짜리 변론으로 끝나게 된 엉터리 졸속 탄핵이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재명 세력이 이러한 졸속 탄핵을 강행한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탈원전, 서해 공무원 피살 은폐, 집값 통계, 통계 조작, 태양광 사업 비리, 사드 기밀 중국 유출, 북한 지피 폭파 부실 검증, 문재인 정권의 망국적 범죄 비리 적발에 대한 보복과 물타기입니다. 이재명 세력은 공직자의 부정부패를 잡아내는 감사원장을 탄핵하고 중대범죄를 수사 기소하는 중앙지검장과 검사들을 탄핵하고 민생범죄를 예방하고 치안을 유지하는 경찰청장을 탄핵하고 나아가 감사원, 검찰, 경찰의 민생범죄 수사 예산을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을 범죄공화국으로 만드는 폭거로, 폭거를 자행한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이재명 세력의 반문명적인 폭거를 헌법재판소가 묵인하고 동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헌재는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에 대한 단 한 번의 세 시간짜리 변론을 무려 육십구 일 만에 열었습니다. 이창수 중앙지검장 탄핵 심판은 사흘 뒤 탄핵소추 칠십사 일 만에 첫 변론이 열립니다. 조지아 경찰청장 탄핵은 준비기일조차 잡히지 않았습니다. 국민을 범죄와 비리로부터 지키는 감사원장, 중앙지검장, 경찰청장의 직무정지가 장기화된다는 것은 국정마비의 장기화를 뜻합니다. 헌재에 최소한의 공정성이 남아있다면 최재해 감사원장에 대한 엉터리 졸속 탄핵을 지금이라도 당장 기각시킬 것을 촉구합니다. 이창수 중앙지검장과 검사들에 대한 탄핵도 기각되어야 합니다. 헌재가 민주당의 연쇄 탄핵 폭거에 눈 감아서는 안 됩니다.